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6장부터 7장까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믿음을 내 확신이나 열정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믿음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무엇 위에 서 있느냐, 즉 기준이 무엇이냐의 문제입니다. 사람의 관습, 세상의 가치, 내 상황을 기준으로 삼을 때 믿음은 흔들리지만 말씀을 기준으로 삼을 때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 규정에 얽매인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율법과 규례 자체가 기준이 아니라 그 율법을 주신 주님 자신이 기준입니다. 본질을 잃어버린 율법은 복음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이런 일을 합니다. 본질을 빼앗아 껍데기만 붙잡게 합니다. 성경의 본질을 잃어버린 성경주의자가 되게 하고 성령의 본질을 놓친 열광주의자, 신비주의자가 되게 합니다. 우리를 스스로 신의 자리에 앉게 하려 혈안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늘 기도하기에 힘써야 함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기도는 주님께 묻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12제자를 부를 때도, 귀신을 내쫓을 때도, 십자가를 질 때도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주님 앞에서 내 믿음의 기준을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믿음이 흔들립니까? 주님이 주시는 칭찬과 위로보다 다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과의 교제로 가득하면 삶으로 드러날 것이고 예수님은 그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백부장은 소중한 종을 위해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주님, 주님을 내 집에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셔서 내 종을 낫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이 이방인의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그는 자신의 조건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토대는 그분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믿음을 놀랍게 여기십니다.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이 질문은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정체를 다시 확인시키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알리라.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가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내 상황과 기대가 아니라 말씀의 증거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에 나와 눈물과 향유로 씻겼습니다. 사람들은 정죄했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은혜는 자격과 조건을 지켰느냐가 아닌 그분 앞에 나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분 앞에 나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아는 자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말씀을 지킨다고 믿었지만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신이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바른 기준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